위에 있는 도표는 보여준다. Health spending, 건강과 관련된 지출을 보여준대요. 근데 뭐로서? 지디피의 지디피의 점유율로서. 뭐에 대한? Selected OECD countries, 선택된 OECD 국가에 대한 지디피의 점유율로서 건강 관련 지출을 보여준대요. OECD 국가 중에서 건강과 관련된 돈을 얼마나 쓰는가. 평균적으로 OECD 국가는 국가들은 were estimated, 이 부분 중요해. 외워야 돼. 이 국가는 추정된대. 추측된다, 추정된다. 뭐 한다고? To have spent, 썼다고. 쓴다고가 아니야. 썼다고. 썼었었었 썼다고. 썼었었었 썼다고 추정된다고. 뭘? 팔 점 팔 퍼센트를 그들의 지디피에 뭐에 대해서? 이 건강관리에 대해서 그들의 지디피의 팔 점 팔 퍼센트를 썼었었었었었 썼다라고 추정되었다 이 말이야. 근데 지금 뭐 하는 거예요? lag 걸렸어요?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이거 시제가 뭐야? 지금 이거 시제가 뭐야? 과거야. 뭐니까 맞아? <laughs> 지금 이거 과거라고. 지금 내가 뭔 말을 하고 싶냐면 이 부분이거든요. To have pp. 잘 봐. To 부정사가 있고 to have 피피가 있어요. 맞아? 근데 to 부정사는 언제 쓰는 거냐면 본동사의 시제하고 똑같을 때 to 부정사를 쓰는 거예요. 집중해봐. To 부정사 언제 쓴다고? 본동사 시제하고 일치할 때 to 부정사를 쓰는 거야. 근데 to have 피피는 본동사 시제보다 더 과거일 때 쓰는 거야. 잘 봐봐. 지금 이거 시제가 뭐야? Were estimated, 추정되었다. 과거 어제 어제 예를 들면 어제라고. 어제 추정되었어. 근데 이 애들, 이 OECD 국가가 팔 점 팔 퍼센트를 썼다는 건 어제가 아니라 더 과거라고. 이게 지금 의미하는 게 뭐라고? 뭐라고? 더 과거라고. 이게 어제라면 야는 그저께라고. 그래서 아까 처음에 lag이 걸린 거야. 어? 그래서 아까 처음에 내가 lag이 걸린 거라고. OECD 국가들은 추정되었다. 팔 점 팔 퍼센트를 썼었었었 썼다고 추정되었다 이거야. 됐나요? 오케이. 근데 평균적으로죠. 자 봐봐. 평균적으로 OECD 국가들이야. 근데 지금 여기 보면 OECD average 나왔죠. 이 국가 OECD 국가들의 아들이 지금 다 이걸 다 평균 내보니까 OECD 평균이 나왔다고. 팔 점 팔 퍼센트. 팔 점 팔 퍼센트 맞아 틀려? 맞아 틀려? 어? 아니, 맞아 틀려. OECD 국가 평균이 팔 점 팔 썼다고. 맞아 틀려? 맞다고요. 그 다음 그 다음 시험자 뭐야? 여기에 to spend 쓰면 안 된다고. 이게 시험 문제. 그럼 본동사 시제 과거하고 이 시제 돈을 썼다는 시제가 똑같아져 버려.
선생님, 근데 이해가 안 가는데요. 왜 여기다 과거, 아니, 굳이 과거에 어차피 추정하고 과거에 돈을 쓴 거잖아요. 그래서 똑같은 거 아닙니까? 얘 지금 지금 몇 년이야? 몇 년? 이 도표가 몇 년 거야? 이천십팔 년 거. 봐봐. 그러니까 이게 어 여기가 이천십팔 년이에요. 이천십팔 년. 그럼 이만큼의 돈을 썼을 거 아니야. 그럼 지금 우리가 현재 몇 년이야? 이천이십오 년이죠. 근데 이천십팔 년 동안 돈을 쓴 거야. 건강관리에 돈을 썼었다고. 그 다음에 이게 지금 이천십구 년에 그 결과값을, 그 평균값을 낸 거야. 여기서 조사한 거라고. 지금 이거 시작 언제? 현재 과거야? 이거는 과거죠. 추정되었다. 이게 과거라고. 이 시점이 추정되었다. 뭐 했다고? 돈을 십팔 년 동안에 돈을 썼다. 썼어, 썼어, 썼다. 라고 먼저 쓰고 나서 추정하는 거니까. 이해했냐? 그래서 지금 여기다가 to의 피피 썼다고. 주어진 위에 있는 주어진 국가들 사이에서 중에서 미국은 가장 높은 점유율을 갖고 있지. 십육 점 구 퍼센트로 최상급. 중요하다고 이 부분. 미국이 몇 등이야? 최상급이니까 일 등이죠. 미국이 일 등이야. 그 다음에 컴마 followed. 그 다음에 미국이 뒤따라옴을 당한다고. 미국이 추격 당한다고. 미국이 추격 당한다고. 누구에 의해서? 스위스에 의해서. 십이 점 이 퍼센트. 맞나요? 미국이 십육 점 구. 미국이 십육 점 구. 그 다음에 스위스가 십이 점 이. 추격을 당하고 있다고. 미국 입장에서 추격을 당하고 있다고. followed라고. 됐나요? following 하지 말라고 저기에. 여기에 following 하면 큰일 난다고. 프랑스는 썼어. 십일 퍼센트 이상을 썼대. 그것의 지디피의 십일 퍼센트 이상을 썼어. 반면에 터키는 썼대. 오 퍼센트 이하를 썼대. 그래서 지디피에 어디다가? 건강 관리에다가. 벨기에의 건강 지출은 이 지디피 점유율로서 이 벨기에의 건강 지출은 이게 주어. sit의 과거죠. sat 앉아 있었다. 즉 놓여 있었다. 즉 어디에 있었다 이 말이야. 있었다. 어디 사이에. 그것 사이에. 프랑스하고 영국 그것 사이에 놓여 있었대. 그것이 뭔데? 이 대명사 대시 칭하는 게 뭐야? 집중해봐. 이 대시 칭하는 게 뭐냐고. 표시해놨죠. 이거죠. 지디피의 점유율로서 건강 지출 그거 맞아? 벨기에가 쓴 것보다 프랑스하고 유케이, 영국이 쓴 것 그 사이에 있었다. 맞나요? 벨기에, 프랑스, 유케이. 벨기에, 프랑스, 유케이. 벨기에가 이 프랑스하고 영국 사이에 있다고. 맞죠?
There was 어, 있었대. 뭐가 있었냐면 삼 퍼센트 포인트 difference가 있었대요. There was 있었다. 삼 퍼센트 포인트 차이가 있었대. 이 점유율에 있어서, GDP 점유율에 있어서. 근데 이 어, 사용된 거야. 지출된 거야. 어디에? 건강 관리에. 영국과 그리스 사이에서요. 영국과 그리스 사이에서의 삼 퍼센트 차이가 있다. 맞냐? 영국과 그리스. 영국과 그리스 사이에 구 점 팔, 칠 점 팔 몇이야? 이 차이죠. 틀렸다고. 이 퍼센트 포인트 차이라고. 그, 지금 이게 삼이 아니라 이게, 이게 틀렸죠? 삼이 아니라 이라고. 이 퍼센트 포인트 difference라고.